자, 기본 계산은 되니까 이제는 거꾸로 오히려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말해주게 될 겁니다. 자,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정석에 있는 그 문제가 필요하죠. 라고 필요한가면요. 더 쉬운 것부터 먼저 해봐야 돼요. 상상력을 추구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오케이. 자, 이 문제 아닙니다. 이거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엄마, 자, 이 값이 이때. Somebody say 이때. 자, 그러면요. 지금 보면 엄마가 0으로 가잖아. 그렇지 않니? 근데 만약에 아가가 0으로 가지 않는다면 큰일이죠. 그렇지? 왜냐하면 분모는 0.0001인데 분자가 어떤 숫자가 나와버리면요. 이거는 뭐 어떤 무한대로 발산해 버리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그렇지? 따라서 그래요. 얘를 분석해보면요. 이렇게 영인자가 있어요. 그렇지 않니? 그지? 얘가 얘 때문에 애매하지, 그지? 답이 나오려면요. 얘를 무력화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니? 그게 뭔가 하면요. 분자에도 뭐가 있다는 거다. 얘를 죽이는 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간단하지? A가 얼마니? 1인 거죠, 사실은. 전문 용어 말하자면요. 이런 거지. 뭔가 하면 분자도 모자 글자 모르면 죽어야죠. 오케이? 한자 모자. 내가 한자 되게 싫어하는데 이건 알아요. 오케이? 자, 간다. 그러니까 분자가 1이어도 0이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안 그래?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A는 뭐다? 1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A는 뭐다? 1인 거예요. 영인자가 사라지는 거지. 그지? 그 뭐가 돼? 2분의 1이 되는 거겠어요. 오케이? 이러겠어요. 왜 이래야 돼요? 1 아니어 볼게요. 오케이. 자, 1 아니게 해보자 한번. What if 1이 아니야. 오케이. 만약에 1이 아니라고 해봐. 자, 그러면요. X 빼기 뭐 할까? 7? 하하. 이렇게 해볼게요. 뭐게 벌어져요? 안 지워지죠? 뭐가 돼요? 뭐가 돼요? 뭐 뿔마 0.0001분의 마육이네. 그 뭐가 돼요? 아, 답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죠? 좋아요. 자, 두 번째 볼까요? 좀 더 어렵습니다. 오케이. 자, 뭔가 하면요. 오케이. 자, 저건 비슷한데 더 어렵죠? 자, 보세요. 오호. 오호, AB를 구하는 건데, 자, 보세요. B가 0이 아닙니다. 오케이. B가 0이 아닙니다. 자, B가 0이 아니야. B가 0이 아니야. 그럼 뭐예요? 자, 뭔가 하면 요거 B가 0이 아니야. 자, 그러면 자, 아가 가 아. 자, 오케이. 아가가 0으로 가네. 그치? 엄마가 0으로 안 가면 뭔 일 벌어지겠니? 그지? 분모는 어떤 숫자인데 일반 수인데, 그지? 분자는 0 되니까 B가 0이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죠? 오케이. 어때요? 지금 어떤가면요. 그치? 엄마가 아가가 0으로 가니까 분모가 이게 그지? 2로 가도요. 0이 나와야만 하는 거야. 그래야지 우리 애기 0으로 가지 마. 우리 엄마가 널 죽여줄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겠죠. 상상력이 필요해요. 자, 오케이? 그러니까 분모 0이니까 즉 2 빼기 a가 0인 거지. a는 얼마다? 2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오케이? 그쵸? 오케이, 좋아요. 자, 오, 그랬죠. 딱 그 순간에 온 거야 지금 말하자면. 오케이? 잘 들어. 오케이? 자, 그래. 딱 맞아 지금. 앞에는 따로 할 거야. 오케이. 얘가 2예요. 뭐가 돼? 그래서 어때요? 분자 0인자가 사라지는 거야, 그지? 뭐가 된다? 헷갈리죠? 나도 헷갈리죠? 내가 보는 사람 좋게 해줄게. 오케이. 뿌잉 뿌잉 지워지는 것이죠. 오케이? No worry. There's no zero factor. 오케이? 0인자 없는 거죠. 뭐가 됩니까? 4가 되는 거야. 알 수 있죠? A는 2고요. B는 얼마다? 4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죠? 그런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좀 더 어려워져 볼까요? 자, 뭐냐면요. 너무 쉽잖아, 그치? 그래. 머리 좀 써보자. 제가 진지하게 말해줄게. 이 두 문제는요. 자. 이건 필기를 잘 해야 될 겁니다. 오케이? 이 문제는 필기를 잘 해야 돼요. 자, 방금 우리가 상상을 해봤어. 자, 다음 앞쪽에 상수 A, B가 있대. 내 말은 A도 있고요. B도 있는 거야. 뭐 무한대 그런 게 아닌 거야. 오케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아닌 거야. 뭐 0일 수도 있겠지만, 오케이? 마찬가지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Number 1 부터 해보자고요. 자, 뭔가 하면 오케이. 앞쪽은 따로 할 거야. 오케이. 좋아요. 아, 그거 알아. 너 애들 오늘 시험 봤는데 너무 잘하더라고. 오케이. 오늘 스트리머 애들 너무 잘해. 오케이. 아유, 좋아요. 감사합니다. 너만 잘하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자, 그래서 1번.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잘하더라고. 자, 이게 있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보세요. 엄마가 0으로 가면 당연히 이 새끼는 나쁜 새끼죠. 0인자입니다. 무한대 갖다 만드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때요? 아가도 0으로 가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인가, 분자 속에 x 빼기 1 자체가 있거나, 그지? x 빼기 1 무력화시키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보다. 그래서 그래서 말인데 okey-dokey. 그래요. 일단 쉽게 말할게요. 분자에다가 1 넣어도 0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뭐가 돼요? A 빼기 2는 0이죠? A는 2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잘 되죠? 이건 첫 번째도 너무 쉬워서 어렵지 않아요. 요거 돼서요. 오케이. 2x 빼기 2x 제곱이니까 좋죠? 요게 2x 1 빼기 x거든? 그래, 그치? 오케이. 그래서 약분이 돼요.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1로 오케이. 마이너스 2x가 되는군요. 그쵸? 오케이. 뭐가 돼요? 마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니까 1번은 참 쉽죠? 자, 2번은 좀 어려워서 정말 자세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제가 두 가지 풀이법 말해줄 거고요. 오케이? 이거 잘 봐야지 이해할 수 있어요. 자, 2번. 원리는 같아요. 디테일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가볼게. 1로. 뿌잉 뿌잉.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아가가 0으로 가는데 엄마가 0으로 안 가면 뭐 되겠니? 0 되겠지, 그치? 오케이? 엄마가 막아줘야 되겠어요. 어때요? 엄마 속에는 x 빼기 1이 아마 있을 거야. 그 인수정리라는 거에 의해서, 그지? 분모가 1 넣으면은 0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뭐가 돼요? 즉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 돼. 따라서 이 식을 분석해 볼까요? X제곱 플러스 ax고요. b는 마 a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이거 인수분해를 그냥 할 수도 있지만 근데 복잡해지니까 이렇게 할게요. 뭔가 하면 오랜만에 합니다. 조립제법을 한번 해볼게요. 자, 1, A. 그러니까 지금은 쉬운데 나중에 복잡해지거든. 아, 뭐라고? 선생님 뭔 소리예요? 아, 모르고 있구나. 알았어. 자, 해줄게. 여기다 x, x. 그다음 뭐야? 여기다 이제 여기다 그 마이너스 1, a 플러스 1을 해주면은 이렇게 되면서 a 플러스 1 x고 이게 마 x니까는 합치면 ax 딱 된다 해서 인수분해 우리가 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복잡해지니까 이걸로 하면은 좀 곤란해질 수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조립제법 할게. 자, 이렇게.
딴 개수 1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그지? 1이 인수야. 1 1 1 a 플러스 1 a 플러스 1 0 되기 때문에, 오케이? 저 식은 뭐다? 저 식은, 오케이? 요 식은 x 빼기 1 x 플러스 a 플러스 1인데 이걸 까먹은 사람들은 수투를 듣고 있으면 안 되겠죠. 죽여버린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거 식이 바뀌죠? limit x가 1로 x 빼기 1에, 오케이? X 빼기 1에 x 플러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3분의 1인데 0인자가 지워지죠? 딱 되죠. 그럼 뭐가 돼요? 1로 가니까 a 플러스 2분의 1은 3분의 1 될 테고요. 즉 얼마다? a는 1 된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That's very cool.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고요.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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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고요. 근데 내가 두 가지 풀 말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간단해가지고 말이지, 그지? 간단해가지고 뒤에 가지고 <laughs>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래서 근데 뒤를 듣기 전에 사실은 여기를 해봐야 돼요. 뭔가 하면 사실은 이거를 너희들이 사실은 해봐야 돼요. 오케이? 자, 이걸 해봐야 돼요. 자, 너무 쉬워? 유제 한번 풀어보세요. 애매해? 이걸 다시 풀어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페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Please do it now. 오케이? 자.